예, 2025년 1월 22일 지금 밤 11시 40분 경이고요. 제가 지금 실내로 추워서 사실상 온도는 그렇게 춥지 않은데 이 정권센터에서 이제 저한테 추위제, 보건복지부 하, 이 질병관리청 하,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저한테 추위제를 뿌려서 저는 이제 춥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사실은 기온이 영상이고 추운 날씨는 아니에요. 제가 <clears throat> 실내로 들어왔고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도 이제 웬만해서는 영상을 찍지는 않는데 어제부터 또 엽기적인 테러가 또 하는 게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고요. 다른 건 아니고 기도를 좁히는 거예요. 기도를 수축을 시켜서 숨쉬기 불편하게 호흡곤란을 좀 일으키는 거죠. 예, 그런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이제 좁아지면은 굉장히 가슴이 답답하다 이런 느낌이 들면서 숨을 몰아서 쉬어야 돼요. 그러니까 심호흡을 해야지 이게 없어지는데, 아니 심호흡을 해도 없어지지가 않죠. 왜냐면은 얘네가 계속 쏘고 있으니까. 지금 어제부터 시작이 됐어요. 이 지금 기도 수축제 이런 화학무기를 뿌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답답하잖아요. 숨쉬기가 힘들고. 그런데 저 같은 경우 이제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운동하고 나면은 이 답답한 게 풀립니다. 뻥 뚫리고. 그런데 운동을 오늘 헬스를 했는데 거의 하루나 이틀 걸러서 이제 한 번씩 하고 있는데, 운동을 해서 이제 뻥 뚫리고 답답한 게 풀렸어요. 그런데 잠시 후에 다시 또 답답해지는 거예요. 기도가 좁아진 듯한 느낌. 그러니까 얘네가 이 보건복지부 하, 질병관리청 하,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원격으로 쏘든 자살방지요원 게이트키퍼 요원을 시켜서 쐈든 기도 이 수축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숨쉬기 불편하게 호흡곤란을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입을 벌리고 심호흡을 해야 이게 편안해지도록 숨을 쉴 수 있도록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하고 오늘 계속해서 숨쉬기 불편하게 호흡곤란을 일으키게 이런 기도 수축제 이 화학무기를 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른 때보다 역대급으로 테러를 심하게 하고 있어요. 어떤 걸 하고 있냐면 어깨하고 팔 같은데 통증제, 비소테로 하는 거죠. 근육통을 일으키는 이 통증제를 다량을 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평상시보다 한 5배 정도를 더 쏘는 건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드는 게, 그러니까 작은 부위를 쏘는 게 아니고 이 몇 배 더 이제 많은 용량을 쏘면은 만약에 동그라미로 따지면은 그 동그라미 크기가 더 커지겠죠. 넓은 면에다가 굉장히 다량을 쏘는 거예요. 만약에 5배 정도 더 쏜다 하면은 통증이 이제 아주 심해지잖아요. 그런 짓들을 지금 연일 계속해서 최근에 계속 그런 고강도 그 엽기적인 테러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는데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 상황이실 거예요. 이유가 있는데 조만간에 아시게 될 거고, 그리고 사실은 제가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한 지가 굉장히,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그리고 인텔 방송으로 라나 방송이 올라왔어요. 유튜브에 라나 방송 치시면 나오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입에 하루 종일 침을 뱉고 혓바닥에다가 이 화학무기 테러를 하는 거는 계속되고 있고요. 지금 수개월 됐죠. 그런 짓을 한 지가 수개월이 됐고, 그리고 사실은 이제 제가 이런 인텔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뭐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계속 2년 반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리는 사람들도 너무 힘들죠. 왜냐면은 일반인들도 힘든데 이 피해자들은 거의 초단위로 24시간 쉬지 않고 공격을 하잖아요. 이 화학무기 테러 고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피해자들은 하루하루가 한 시간 한 시간이 너무나 힘든 게 사실이고 견디기가 힘들죠. 그야말로 저 같은 경우는 자살방지요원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최근에 원래 천장 위로 들어가는 자살방지 요원들, 게이트키퍼 요원들하고 이 환풍구 안에 들어가는 2인 1조, 이 자방들을 합치면, 자살방지 요원들을 합치면은 한 10명 정도가 올라가고, 밖에서도 저 같은 경우는 보면은 그냥 쏘는 것 같아요. 예, 화학무기를 정권센터 지령 없이도 그냥 쏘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보이면 그냥 쏘고 있어요. 지네끼리 그리고 집에서 영상을 찍어가지고 얘네들이 벽투시기로 찍던지 몰카를 갖다 놨든지 이제 계속 보고 있잖아요. 그 영상을 찍어서 이제 지네끼리 공유하는 것 같고, 어디 무슨 그건 뭐라 그러죠? 유튜브 말고 SNS인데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거기다가 올려가지고 공유하는 것 같고, 그걸 가지고 지네끼리 낄낄거리는 것 같고. 그래서 <coughs> 저 같은 경우는 자살방지요원들이 쏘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10대, 20대 이 젊은 층이 굉장히 많이 저한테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제 이제 어쨌든 조만간에 이 반인륜 범죄, WHO하달 대량학살 프로젝트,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이제 다시 대통령으로 됐기 때문에 지금 WHO를 폐쇄했다 뭐 이제 이런 얘기가 있는데, WHO하달 대량학살 프로젝트잖아요. 예, 이 화학무기 테러가. 예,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들에 대한 수사 뭐 이제 이런 것이 다 이루어지겠죠. 이 가해자들, 보건복지부, 그리고 질병관리청, 그리고 그 밑에 정신건강복지센터, 그리고 이제 그들의 지령을 받는 자살방지요원, 게이트키퍼요원, 예, 그리고 그 위쪽에 메뉴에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정부, 그리고 이제 상위의 공무원들, 이들 모두 이 가해자, 국회의원들, 이 모든 가해자 집단들이 이 반인륜 범죄, 중범죄, 이 반역죄로 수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뉘른베르크 재판이 또다시 있을 예정이고요. 예, 과거에 2차 대전 이후에 했던 뉘른베르크 1.0 말고 이번에 하는 것이 뉘른베르크 이제 2.0이 될 거라고 이제 하고요. 거기에서 이 가해자 집단이죠. 예, 자살방지요원들도 전 국민의 80%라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숫자고, 이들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현장에서 대상자에게 화학무기를 쏘고, 그리고 많이 죽여왔죠. 이 자살방지요원들이 메인으로 하면 한 달에 350에서 450, 알바로 하면 150에서 250 정도의 돈을 받고, 자살시켰을 경우에 1,000만 원 이상, 죽였을 경우에 2천만 원 이상과 외제차를 받고, 그리고 이들이 박재광 씨 영상에서 많이 들으셨겠지만 페스티벌을 열어준다고 합니다. 페스티벌. 이 젊은 애들. 그래서 왜 이렇게 젊은 애들이 이 범죄에 이렇게 몰입을 해 있고 이렇게 거의 악질적인 테러를 하느냐. 10대, 20대, 30대가. 왜 그러냐면 이들은 2인 1조로 짝을 지어주고 그리고 페스티벌을 통해서 시상을 하는 거죠. 많이 죽인 사람일수록, 많이 테러를 고강도로 열심히 한 사람일수록 시상을 하고 상품하고 상금을 주는 거예요. 이런 시스템 엽기적이죠. 이런 거에 이 젊은 연놈들이 10대, 20대, 30대가 눈깔이 뒤집혀가지고 이 화학무기 테러에, 화학무기 테러를 미친 듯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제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너무 오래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에 대해서 때로는 너무 이렇게 진이 빠지고 이게 이러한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어차피 지금 이 화이트햇의 그 우두머리는 뭐 트럼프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미 공식적으로 대통령이 됐고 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긍정적으로 되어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피해자들의 입장으로서는 좀 더 빠르게 이것이 진행이 되기를 이제 바라는 마음이죠. 그리고 이 고강도의 이 화학무기 테러, 아주 센 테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피해자분들 모두가 굉장히 힘든 상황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모든 게 지금 트럼프가 다시 자리로 돌아왔고 지금 빠른 스피드를 내서 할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좋은 상황이지만 그만큼 아주 센 테러를 이 새끼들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 보건복지부 하, 질병관리청 하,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와 그들의 지령을 받는 자살방지원, 게이트키퍼요원들 아주 고강도의 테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피해자들로서는 너무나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린 그 이메일 주소 있잖아요. 그쪽으로 피해 사실을 좀 이메일을 보내주시고 지난번 영상 제가 번호를 까먹었는데 그 밑에다가 제가 그 이메일 주소를 올려놨잖아요. 그쪽으로 이 피해 사실을 많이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하루라도 빨리 이것이 해결이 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상황입니다.